않아서 가죽인데도 굉장히 가벼워요. 자, 그럼 얘는 이렇게 벨트 매서 입는 옷이에요. 살을 언제 빼? <laughs> 그냥 생긴 대로 살다 가야지. <laughs> 자, 진짜 얘 이쁩니다. 아주. 어. 여기 완전 포인트예요. 자, 호피에 여기 다, 네. 호피에 가죽이에요. 가죽이고 여기 폭스예요. 뒤에 보세요. 자, 요거 가격은 십오만 원이에요. 요거 육육칠칠 입으시면 돼요. 어. 뭐 제가 입어도 이렇게 오픈해서 입어도 된다 그러지만 <laughs> 옷은 맞게 입어야지 예쁘죠. 그죠? 자, 굉장히 아주 요거는 아주 강, 강추하고 싶은 옷이에요. 어디 하나 나무랄 데가 없어요. 칠칠 표기 돼 있습니다. 표기는. 자, 십오만 원. 음. 자, 이제 남성분 패딩 좀 보여달라 그래서, 자, 남성분